느낌이 어- 이런 느낌이야. 하나, 둘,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자, 이런 alignment 스틱을
네.
대부분 하나씩 다 갖고 있어요.
네.
이거를 스틱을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냐면, 지금도 여기 바닥에 하나가 이렇게 놨지만 이거는 어드레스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거를 놓은 거고,
네. 네.
공이 중앙에 오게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다 끼는 거예요.
네.
내 이 벨트 여기에다가 끼세요.
네.
이렇게 끼시고 이렇게 끼는 거예요.
네. 네.
그래 놓고 스윙을 해보면 빈 스윙을 이제 먼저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이렇게 꼈을 때 좀 이렇게 동일하게 해놔도 괜찮아요.
네.
스윙을 돕기 위해서 도구를 이용하는 건데, 이거를 내가 언제 처음 해봤냐면 골프 입문하고 한 일 년 됐을 때 이거를 시키더라고요.
네.
장점이 뭐냐면 내 하체를 너무 많이 쓰는 거에 타이밍을 잡게 해줘요. 보통 사람들이 미스샷이 나는 경우에 어떻게 되냐면, 스윙을 내가 했을 때 상체 회전이 덜 되고 몸이 빠르거나 하체가 너무 빨리 회전이 돼서 얘가 다쳐 맞거나 열려 맞거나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얘 하체를 되게 잘 써야 돼. 그러려면은 어, 어떤 느낌으로 하는 거냐면, 내가 스윙을 했을 때 하체가 빨리 돌면, 스윙 올리고 하체가 빨리 돌면 얘가 걸려요. 얘가 안 걸려야 돼. 요거를 연습을 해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백스윙 하나 둘 셋,
어, 안 걸리네요?
하나 둘 셋, 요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스윙을 하면은 이제 이걸 했으니까 빨리 하면 걸려가지고 좀 다칠 염려가 있으니까 살살 해보면 하나 둘 셋 이렇게 걸린단 말이야. 이게 이제 해보시면 알아요. 지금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있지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이거 해보면 알아. 몸통 스윙을 하라고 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네.
음, 몸통 스윙 하려고 하죠. 그때 몸통 스윙을, 백스윙을 했을 때도 몸이랑 채랑 같이 돌고, 다운스윙 할 때도 보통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몸도 돌고 얘도 돌고 다 같이 돌라고 그래. 다 같이 돈다 그래. 그럼 이게 맞는단 말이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몸 도는 거를, 하체 도는 걸 좀 자제하고 무조건 빨리 내리는 거야, 얘를.
네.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어, 백스윙 올렸어. 그러면 얘가 이 지금 오른쪽에 있는 샤프트가 이렇게 되기 전에 얘를 먼저 내려치는 거야. 팔 스윙이 먼저 빨라야 돼요. 이게. 그럼 이제 제가 치는 느낌이 어, 어떤 느낌으로 치냐면, 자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쳤어. 그럼 지금도 약간 걸린 느낌이 있어요.
네.
음. 그러면 이게 둘, 둘 중에 하나야. 팔이 느렸다든가 얘가 빨랐다든가.
네. 네.
어. 그런 느낌인데, 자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지금 어떻게 하냐면 백스윙 올렸어. 그러면은 나의 느낌은 얘만 가고 이렇게 됐을 때 얘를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 이렇게 치는 거야. 이거를 해 놓고 빈스윙 연습을 하잖아요. 그럼 도움이 많이 돼. 하나, 둘, 하나. 얘가 백스윙 했어. 그럼 얘가 돌았어. 그 와중에 나는 슬라이딩이 되면서 얘만 먼저 내리는 거지. 이런 느낌으로. 하나, 둘.
네.
그러면 아까 했던 거랑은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죠. 아까는 느낌이 그냥 올렸어.
네.
얘가 돌, 몸이 돌고 하체가 돌고 하는 거를 그냥 언제 타이밍을 맞춰야지라고 느낌 없이 하던 대로 그냥 비슷하게 한 거야.
네.
근데 마지막에 한 건 어떤 느낌이냐면 아예 얘를 철저하게
닫아놓고 못 움직이게 해놓고.
닫아놓고 다운스윙 하면서 몸이 돌지 않고 얘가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려왔어.
네.
그럼 그때 돌려도 늦지 않다는 거지.
아, 네.
그러면은 느낌이 어- 이런 느낌이야. 하나, 둘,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네.
하나, 둘, 요런 느낌이어야 된다고.
네.
얘를 백스윙 올렸으면 이 하체를 왼쪽으로 돌리는 것보다 백스윙 갔어. 그러면 왼쪽으로 얘를 약간 슬라이드 시키면서 기다려주는 거지. 얘가 내려올 때까지.
네.
음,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죠. 이렇게 쳐야 체중 이동을 딱 돼서 땅 때릴 수가 있어요. 이게 연습장에서 이거를 하고 하는 사람들은 없을 거란 말이죠.
아, 그렇게 낀 사람이
왜냐면 이거를 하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이렇게 시키는 사람도 없고 잘 있지가 않아. 하나, 둘.
그래서 약간 걸려가지고 팅팅팅 이렇게 걸려도 되는데 이게 안 걸리진 않아. 그런데 내가 이거를 배울 때는 어떻게 했냐면 하프 스윙 기준으로 했어요. 하프 스윙 기준으로. 풀 스윙 하지 않고 하프 스윙 기준으로 했을 때 얘가 걸리지 않아야 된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하나, 둘. 하프 스윙 기준으로 했을 때 어, 걸리지 않게 하는 거죠. 하프 스윙 기준으로 하나, 둘. 그래도 풀스윙 한 거랑 몇 미터 차이 안 나요. 음. 하, 그러니까 풀스윙 했을 때는 이제 골반 회전도 양도 많아야 되고 좀 멀리 쳐야 되고 음, 다 해야 되니까 이 양이 많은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기에는 좀 힘드니 하프 스윙만 하면서 이 연습을 하는 거죠. 하나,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할 때 이렇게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출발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으로 출발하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다시 어드레스 하고 백스윙 하나, 둘. 약간 왼쪽으로 잡았다. 지금도 나도 보면은 이게 빠른 거야. 지금 계속 걸리잖아요. 네. 이거를 해보면 타이밍 잡기가 되게 쉬워요. 깔려가는 게 없잖아요. 깔-, 깔려가는 게 없어야 돼. 그런 상태에서 이거를 빼고, 빼고 이제 이런 거에 자유로워지니까 없이 한번 과감하게 쳐보는 거죠. 없이. 이거 없이.